갑진년의 갑목일간은 내가 무언가를 주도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착각은 팔자가 화약할수록 더 심해지죠. 팔자가 화하면 일정 부분 포기할 건 포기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리스크 자체를 크게 지지 않아요. 하지만 화약하면 굉장히 좀 불안불안한 거죠. 갑목일간이 무언가를 주도해서 나아갈 수 있다고 해도 이건 마치 거꾸로 가는 것과 같은 거예요. 아주 가파른 오르막길을 내 발로 기어서라도 오르겠다는 그런 모양새를 띠죠. 그렇기 때문에 지켜보는 사람이 더 조마조마할 수밖에 없는 거죠. 갑진년은 갑목의 의지가 천간으로 올라온 거죠. 이 진토를 깔고 있는 갑목의 의지라는 건 일종의 어떤 점검, 검열, 자기 반성과 같은 의미도 있어요. 하지만 팔자가 화약해버리면 이러한 것들이 그냥 고집이나 아집이 되어버리죠. 그러니까 현실적인 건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로 자기가 만든 틀에다가만 모든 걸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탈이 나기가 쉽죠. 그래서 갑목일간은 갑진년에 일을 버리는 건 일단 조심해야 돼요. 이건 팔자가 화앙하거나 화약하거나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팔자가 화앙하다면 일을 버리기보다는 적당히 묻어가는 쪽으로 자연스레 택하기 마련이거든요. 반대로 화약하면 일을 버리려고 할 확률이 크죠. 그래서 갑진년의 갑목일간은 적당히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묻어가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어떤 식으로든 내가 튀어버리면 이게 타겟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구설수에 시달릴 수 있는 것이고 관계 문제라든지 관재수라든지 그런 것들도 충분히 생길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갑목일간은 갑진년에 그 범위 자체를 좁게 가져가는 게 유리하죠. 갑진년의 을목일간은 어떠한 기세를 이 을목일간이 가지는 거죠. 이건 갑목이 을목의 뿌리라고는 하나, 이 갑목의 의지를 을목은 따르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을목이 자라나기 위해서는 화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을목이 자라남과 동시에 이 목이라는 것을 통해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도 화가 필요하죠. 그래서 을목은 갑진년에 내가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동의나 동조를 얻어내는 것도 굉장히 유리해요. 동의나 동조를 얻어내기 쉽다는 얘기는 그만큼 나 혼자 하기보다는 어떤 무리를 지어서 하는 것도 훨씬 용이하겠죠.
그래서 이런 갑진년의 을목일간들은 동업을 많이 하기도 하고 새로운 일이나 그러한 것에도 많이 도전하죠. 그리고 그 자체로는 괜찮죠. 왜냐하면 그 갑진년의 기세라는 걸 이 을목일간의 등에 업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을목일간의 경우는 어떤 실체화가 된 건 아니에요. 기세라는 것도 보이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한 분위기를 의미하죠. 그래서 갑진년의 을목일간은 자신이 만족할 만한 그런 결과를 만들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결과라는 건 어떤 실체화가 된 거잖아요. 이 갑진년은 을목일간한테 결과라는 실체를 주는 게 아니고 그 결과라는 희망을 토대로 한 기세를 주는 거죠. 그래서 을목일간 입장에서는 한편으로 좀 불안한 마음이 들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뭐 주춤된다거나 하면 이 을목일간한테는 오히려 그런 것이 불리하게 작용하죠. 예를 들어 버스 지나가고 나서 손 흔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이밍적인 부분에서 같은 을목일간이라 할지라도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도 이 갑진년이 되겠죠. 갑진년의 병화일간은 무언가 굉장히 구체화가 된다는 의미를 가져요. 이건 을목일간과는 반대 의미도 되겠죠. 을목일간이 갑진년의 기세를 등에 업는 거라면 병화일간은 그 기세가 아닌 어떤 실체화가 된 것을 토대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이건 병화일간 입장에서는 확실한 명분이 돼요. 동시에 확실한 명분 없이는 쉽사리 움직이지 않겠다는 것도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병화일간의 눈으로 본다면 을목일간은 무모한 거예요. 왜냐하면 기세만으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병화일간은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굉장히 타겟팅을 잘하는 것도 돼요. 구체화가 된다는 것은 지극히 현실적인 입장에서 그걸 어떻게 요리해야지만 잘 요리하는지를 이 병화일간은 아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갑진년에 실질적으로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건 병화일간이죠. 만약에 병화일간이 을목일간의 기세에 동참을 한다면 그건 그만큼 확실한 명분이 있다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갑진년에는 을목일간과 병화일간이 동업을 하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죠. 그런데 갑진년의 병화일간이 갖는 이 확실한 명분이라는 게 인간관계에 비춰본다면 그렇게 좋은 것만 아니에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가지는 장단점을 너무 명확하게 구분하는 거라서 이게 자칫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좀 이용당한다고 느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병화일간은 이런 갑진년의 인간관계의 정리 같은 것도 많이 해요. 그러한 명분이 자신한테는 확실하기 때문에 앞으로를 봤을 때 나한테 필요한 인맥과 필요 없는 인맥을 딱 구분지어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상대방한테는 의도치 않은 상처를 줄 수도 있겠죠. 그걸 명심해야 하는 게 이 갑진년의 병화일간이죠. 갑진년의 정화일간은 어떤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 거예요. 동시에 어떠한 선택을 내리든 그 선택이 정화일간을 유리하게 이끌어주죠. 유리하게 이끈다는 건 을목일간과 마찬가지로 나의 선택에 대해 동의나 동조를 잘 얻어내는 것이기도 하겠죠. 차이라면 을목일간은 어찌되었든 기세예요. 하지만 정화일간은 기세라기보다는 스스로가 종합적인 판단을 통해 어떤 갈림길을 잘 통과하는 거죠. 이건 정화일간 스스로는 아주 객관적인 사실을 토대로 결정했다고 여길 수 있는데 꼭 그렇진 않고 그동안 쌓여왔던 것들에 대한 데이터가 자신도 모르게 그런 올바른 방향을 설정해 준다고 봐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화일간은 딱 갑진년으로만 놓고 선택의 기로에 선다고 할 수는 없어요. 이 선택이라는 건 예를 들어 내가 그동안 해왔던 것들에 대한 쉽게 말해 제2막이 열린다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 2막은 정화일간한테 굉장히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화일간은 갑진년에 갑자기 훅 뜰 수도 있어요. 연예인이라면 큰 인기를 얻을 수도 있는 것이고, 생각지도 못한 좋은 기회가 찾아온다거나 아니면 직급이 올라간다거나 그러한 것들이 생길 수가 있죠. 여하튼 정화일간은 한 단계 더 발전하고 성장하고 좋은 쪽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게 갑진년의 기운이죠. 그런데 이건 갑진년의 반짝 인기라든지 갑진년 자체로만 딱 좋아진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미 말했듯이 그동안 내가 해오고 준비하고 거쳐온 것들이 있었을 때 그걸 토대로 한 단계 더 올라설 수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정화일간이 갑진년에 반짝 인기를 얻는다든지 할 수는 있어도 그동안 내가 거쳐온 게 없으면 그 인기라는 걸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걸 유지할 수 없으면 오히려 그 인기가 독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쉽게 말해 정화일간은 그동안 내가 해온 것에 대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고 그게 어떠한 선택이 되었든 간에 그걸 통해 한 단계 더 올라설 수 있는 것이죠. 갑진년의 무토일간은 그냥 이끌려가는 거예요. 무토일간은 갑진년에 자신이 주도적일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물론 무토일간이라도 팔자가 황하면 얼마든지 주도할 수는 있겠지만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내가 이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 무토일간이 그런 환경이나 상황에 이끌려가려 하지 않았을 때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이끌려간다는 건 쉽게 말해 그냥 묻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지내는 거죠. 갑목일간도 이런 식으로 갑진년에는 묻어가는 게 좋다고 했죠. 이게 차이가 뭐냐면 갑목일간은 묻어가지 않으면 내가 튀어버려서 그게 곧 타겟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반면에 무토일간은 타겟이 되지는 않지만 내가 묻어가지 않으면 금세 도태되어 버리죠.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이건 따라잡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끌려가지 않으려고 한다면 또 문제가 전혀 엉뚱한 방향을 잡아버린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또 그만큼의 격차는 더 벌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때는 헉헉대며 따라오려고 해도 이미 늦은 거예요. 그래서 갑진년의 무토일간은 너무 뚜렷하고 확실하고 명확한 자신만의 의지를 확고히 하는 게 위험해요. 우린 이걸 고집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이 갑진년의 무토일간은 고집이 아닌 그냥 혼자만의 틀에 박혀버리는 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틀 속을 아무도 봐주지 않은 채로 그냥 무토일간만 남겨두고는 떠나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쉽게 도태되어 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무토일간은 갑진년에 자신만의 것은 살짝 제쳐두더라도 의식적으로나마 내 주위 환경, 상황, 그러한 것들에 보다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반드시 있죠.